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음 따뜻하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처음엔 몰랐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믿었습니다. 나의 말에 웃고 내 옆에 있는 걸 당연하게 여겼으니까요. 그가 진짜 좋아했던 건 나라는 사람보다 내가 가진 조건이었다는 것을요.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악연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늘 미소를 머금고 다가옵니다. 내가 마음을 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돈이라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관계를 시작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만남은 그 마음을 먹잇감 삼아 다가옵니다. 처음엔 잘 보이지 않지만 그 시작엔 언제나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첫 번째, 악연은 돈에서 시작됩니다. 처음엔 아무도 악연인 줄 모릅니다. 그 사람은 꽤 괜찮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말도 잘 통하고 예의도 있고 다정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작은 이상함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끝마다 돈 이야기를 하거나 상대방의 조건에 대해 지나치게 궁금해합니다. 요즘 뭐 하세요라는 질문은 사실 돈은 얼마나 벌어요? 왜 다른 표현일 때가 많습니다. 혼자 사세요? 라는 말도 사실은 집은 본인 명의인가요? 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으로 넘깁니다. 그럴 수도 있지. 요즘은 다들 현실적이니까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그러나 악연은 언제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의 이기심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의 관심은 나라는 사람보다 내가 가진 것에 더 쏠려 있다는 걸 조금씩 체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관계는 기울기 시작합니다. 같이 있는 시간보다 내가 가진 것들이 평가받는 시간이 더 많아집니다. 그런 만남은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사랑을 줘도 부족하다는 말을 듣고 배려를 해도 아직 더 채워야 할 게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런 만남일수록 놓기 어려운 건 참 이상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정확히 당신의 마음을 노리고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연은 돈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마음까지 무너뜨리고 맙니다. 그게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두 번째, 말과 행동 속에서 악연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사람은 쉽게 본심을 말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익을 목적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유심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거기엔 생각보다 많은 단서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 관계는 처음부터 마음이 아닌 조건으로 엮여 있었습니다. 말 속에 숨어있는 마음의 방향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진짜 관심이 나에게 있는지 아니면 내가 가진 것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단서는 아주 작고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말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 좋아.
이 사람은 애초에 사랑보다 조건을 중시합니다. 감정보다 안정, 공간보다 경제력을 먼저 봅니다. 처음엔 가볍게 던지는 말처럼 시작됩니다.
차는 아무래도 외제차가 좋더라고요. 능력 있는 사람이 매력 있던데요.
이런 말들은 단순한 취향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당신에게 보내는 조건 확인용 신호입니다. 당신은 이런 조건을 갖췄나요? 라는 질문이 빙빙 돌려서 표현된 것일 뿐입니다. 당신이 눈치를 못 채거나 그 조건을 만족시키려 애쓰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관계를 조종하려 듭니다. 사랑받기 위해선 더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이 생기고 당신은 점점 내가 부족한 사람처럼 느끼게 됩니다. 관계는 점점 사랑이 아닌 평가와 입증의 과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결국 말은 마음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무심하게 흘린 말 안에 그 사람이 바라보는 당신의 위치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행동을 봐야 할 차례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주는지보다 얼마나 당연하게 받으려 하는지를요. 하지만 말만으로는 모자랍니다. 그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행동을 봐야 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상황에서의 태도, 그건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본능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자가 돈 쓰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
상대방이 나를 대등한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혜택을 줄 수 있는지의 관점에서 평가할 때 행동에서도 차이가 생깁니다. 초반 데이트에서 돈을 전혀 안 냈거나 고가의 선물을 당연히 받으려는 태도, 혹은 계산할 때마다 일부러 지갑을 꺼내지 않는 습관.
자기는 잘 버니까 이 정도는 괜찮잖아.
처음엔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 말과 행동들이 계속되면 당신은 어느새 무한 제공자가 되어 있습니다. 관계는 자연스럽지 않게 기울기 시작합니다. 상대는 받는 것에만 익숙해지고 당신은 주는 것이 당연해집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당신을 좋아해서 함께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주는 것에만 의미를 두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 순간부터 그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사랑은 주고받음이 균형을 이룰 때 깊어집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만 주고 다른 한쪽은 당연하다는 듯 받기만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소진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런 관계에선 본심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민낯을 보게 됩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모든 관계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진심은 드러나고 계산은 흘러나옵니다. 가장 서늘한 순간은 당신이 아무것도 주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때 상대는 진짜 얼굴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 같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아. 나 아니면 너 누가 만나주겠어?
이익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은 자신이 관계에서 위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원하는 걸 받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당신을 띄워주고 마치 당신 없으면 안 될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돈이나 조건을 거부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걸 주지 않으면 태도가 급변합니다.
그럼 나 없이 혼자 잘해보던가.
이 말은 사실상 경고입니다. 자신이 당신의 필요 조건이라는 착각 속에서 당신을 위축시키고 조종하려는 시도입니다. 그 순간 그 사람은 더 이상 당신의 연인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 위에 올라타려는 사람일 뿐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에게서 자유로워지려 할수록 그는 협박, 비난, 회피, 감정적 유기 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다시 구속하려 듭니다. 그게 바로 사랑이 아닌 악연의 본색입니다. 악연은 항상 말로 시작되고 행동으로 정체를 드러내며 관계 속에서 결국 본심을 감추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말을, 행동을, 태도를 더 이상 사소한 것으로 넘기면 안 됩니다. 그건 언젠가 우리 마음 전체를 갉아먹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이미 늦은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쯤에서라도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 관계는 내가 지켜야 할 사랑이 아니라 벗어나야 할 굴레라는 거요. 그렇다면 이제 악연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녀는 그 사람을 놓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주려고 했던 마음이 너무 컸고 이미 너무 많이 베풀고 난 뒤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마음을 갉아먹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무너뜨리는 걸 느꼈을 때 이건 사랑이 아니라 파괴라는 걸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조금씩 그 관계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다급하지 않게, 하지만 단호하게요.
세 번째, 악연에서 벗어나는 방법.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그 사람은 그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가진 안정감, 삶의 기반, 경제적 여유, 그 모든 것을 사랑이라는 말로 감싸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걸 외면한 건 그녀 자신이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다들 현실적인 걸 원하니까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간 나아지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사랑이 아닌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먼저 자신의 한계를 솔직히 표현하는 연습부터 했습니다. 요즘 나도 조금 힘들어. 이번엔 내가 해주면 안 될까? 그렇게 말했을 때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이라면 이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조건을 보고 다가온 사람은 실망하거나 화를 내거나 갑자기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무언가를 줄 수 없을 때 보이는 태도에서 진짜 마음이 드러난다는 걸요. 그 얼굴을 본 순간 더는 그 자리에 남아 있어야 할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엔 선을 그어 나갔습니다. 대화를 줄이고 약속을 만들지 않고 계속되는 요구에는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미안하지만 이건 안 돼. 처음엔 스스로가 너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서야 자신을 지키는 선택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처음엔 허전했습니다. 익숙했던 관계가 사라지고 혼자 남겨진 듯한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는 조금씩 후회가 아닌 평온으로 채워졌습니다. 더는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무언가를 계속 증명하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무엇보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쓰는 돈이 누군가의 기분이나 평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자신의 삶을 위한 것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해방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누구보다 따뜻해 보이는 사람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받곤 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픔을 겪은 뒤에는 무서워집니다. 사랑이, 호의가, 누군가의 다정한 말 한마디가. 하지만 다시는 그런 사람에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선 스스로에게 몇 가지를 약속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건 누군가를 의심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나를 먼저 믿겠다는 다짐입니다. 네 번째, 다시는 악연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들.
그녀가 처음부터 사람을 너무 믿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이번엔 진짜일지도 몰라 하고 희망을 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기대가 무너질 때마다 그녀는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내가 너무 순진했나? 사람 보는 눈이 없나? 왜 또 나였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녀는 그것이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믿고 사랑하고 진심을 준 건 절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었음을요. 그래서 이제는 의심이 아닌 기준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첫째, 사람을 너무 빨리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감동은 천천히 받아도 됩니다. 진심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드러나니까요. 그게 사랑이라면 도망가지 않습니다. 둘째, 돈 이야기가 나왔을 때 스스로에게 묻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지금 이 요구가 편한가? 이걸 주고도 내가 괜찮을까? 이게 사랑의 일부인가? 이용의 시작인가? 셋째, 내가 없는 상태에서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기로 했습니다. 기대에 응해주지 않았을 때, 나의 부족함을 드러냈을 때 그 사람이 떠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욕망의 계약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을 단호하게 거르기보다는 차분하게 거리를 둘 수 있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면서도 내 안의 경계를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다가올 때 그 마음의 무게를 천천히 헤아릴 줄 아는 차분한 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압니다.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얼마를 줄 수 있느냐를 묻지 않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궁금해합니다. 누군가를 믿고 사랑했다는 이유로 상처를 입는다는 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아픈 일인지 압니다. 그 상처를 말할 곳도 달래줄 사람도 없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탓합니다. 내가 너무 순진했나? 내가 그래서 당한 건가? 하지만 아닙니다. 상처를 준 사람이 잘못된 것이지 사랑할 줄 알았던 당신이 틀린 건 아닙니다. 이 말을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다섯 번째, 그럼에도 다시 사랑을 믿고 싶은 당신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잘못한 일이지만 우리는 자꾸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왜 하필 나였을까? 왜 그 말을 믿었을까? 그 생각은 밤마다 마음을 뒤흔듭니다. 돌이켜보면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상대의 다정함을 믿고 사랑이란 이름을 붙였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상처를 안은 채 혼자서 이겨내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말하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며 밤엔 조용히 무너지는 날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시간들은 결코 가벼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진심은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비록 아팠지만 그래서 더는 나를 잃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지혜로운 당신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땐 조금은 천천히, 그리고 절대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누군가를 증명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당신이 되었을 겁니다. 사랑은 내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과 해야 합니다. 조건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까지 바라봐주는 사람과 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만날 자격은 이미 상처받았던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당신 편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